안녕하십니까. 자, 이곳 반포 한강공원입니다. 현재 32.2km 지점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제가 현재 시각 2025년 5월 19일 월요일 오전 9시 2분인데요. 4시간 남짓 달리고 있습니다. 자, 생애 107번째 42.195km를 달리고 있는데요. 이곳 반포 한강공원 32.2km 지점을 통과해서 동쪽으로 10km 지점에 있는 잠실 나들목에 도착하면 마라톤 입문 23년 3개월 만에 생애 107번째, 107번째 42.195km를 완주하게 됩니다. 자, 이곳 반포 한강공원에서 동쪽으로 10km 지점 잠실 나들목까지 힘차게 달리겠습니다. 진정한 마라톤은 32.19km 이후 10km 구간을 달리는 게 진정한 마라톤이라고 합니다. 마의 벽, 마라톤의 <laughs> 가장 힘든 구간, 나머지 10km를 힘차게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자, 이곳은 반포 한강공원 주변의 초고층 재건축 아파트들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동쪽 방향입니다. 감사합니다.